교회가 있는 유일한 기숙학원, 월드비전 기숙학원 원장 김선혁입니다. 기숙학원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월드비전 기숙학원하고 타 학원하고의 학원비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. 기숙학원이 이제 시내 독학학원, 시내 종합학원, 종합기숙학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시내 독학학원 같은 경우는 이제 학원비가 월 60만 원, 독서실비가 30만 원, 식사비 55만 원, 숙박비 50만 원. 그래서 시내 독학학원이 보통 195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시내 종합학원이 있습니다. 근데 보통 학원비가 월 100만 원, 독서실비 30만 원, 식사비 55만 원, 숙박비 50만 원. 그래서 이제 한 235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기숙학원이 이제 종합기숙학원이 있습니다. 전 과목 수업을 다 하고 하는 대부분의 학원들이 여기에 속해 있는데 비용이 310만 원. 그리고 우리 월드비전 기숙학원은 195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지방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가격 비교입니다. 이 비용을 따져보면은 월드비전 기숙학원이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연간 재수 비용을 비교를 해보면은 종합재수 기숙학원을 다녔을 때는 연간 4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, 월드비전 기숙학원을 다녔을 때는 약 1,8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소모됩니다. 종합기숙학원에 비해서 연간 40%의 비용으로 재수가 가능하게 됩니다. 1년을 생각을 하면 월드비전 기숙학원이 정답입니다. 교회가 있는 월드비전 기숙학원 원장 김선혁입니다. 감사합니다.